여러분 안녕하십니까? HI us KTV 파워 인터뷰의 김성환입니다. 오늘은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한국 자유한국당 소속 강효상 의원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강효상입니다.
워싱턴 방문을 환영하고요.
네.
워싱턴 방문 목적과 우리 워싱턴 동포들에게 인사 간단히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어제 미 의회에서 한미 지도자 컨퍼런스가 열렸습니다.
네네. 네. 네네.
앵겔 미 하원 외교위원장이 주최하고 우리 또 여러 한 재미교포 지도자 여러분들이 많이 참석하신 그런 뜻깊은 행사였는데요.
예, 네네. 그렇죠. 네.
제가 초청을 받아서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네네.
그래서 워싱턴을 방문하게 됐습니다.
네. 네, 어제 컨퍼런스에서 보시다시피 한미 동맹에 대한 그 목소리, 이것이 한결같이 높았거든요.
네.
의원님께서 보시기에 현재 한미 동맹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고 보시면서 또 한미 동맹 강화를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어떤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미북 핵 협상을 둘러싸고 여러 가지 많은 한미 동맹에 여러 가지 변수가 생긴 것이 사실입니다.
네네. 네. 그렇죠. 네네.
트럼프 행정부가 북한에 대해서 상당히 공격적인 공세를 처음에는 취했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코피 작전이라 그래서 상당히 surgical strike까지 하겠다라는 그런 굉장히 강경책을 하다가 갑자기 싱가포르 회담이라는 상당히 그런 이제 대화 국면으로 급격한 전환을 하게 됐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 그렇죠.
이 와중에서 상당히 이 한미 동맹, 전통적인 한미 동맹의 상당히 근간이 흔들리게 되는 그런 여러 가지 사건이나 그런 일련의 그런 결정들이 있어 왔습니다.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많은 국민들, 또 보수 우파 애국 시민들이 한미동맹의 약화에 대해서 상당히 걱정을 하고 있고요.
네. 그렇죠.
한미동맹뿐만 아니라 요즘 한일 관계가 많이 지금 갈등이 생기고 있고, 그다음에 트럼프와 문재인 대통령 간의 신뢰관계도 과거 같지 않고 여러 가지 방위비 문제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변수와 갈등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네.
그래서 지금이야말로 지금 저희 국민들이 또 우리 재미 동포들이 나서서 이 한미 관계를, 한미 동맹 관계를 복원하는데 우리가 지금 가장 역점을 둬야 할 때다.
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미주에 있는 동포들은 이 한미동맹 약화, 한미동맹 파괴에서 상당한 우려와 염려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왜 문재인 정부가 지금까지 잘 쌓아온 그러한 방향에서 이렇게 역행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문재인 정부가 이제 내세우는 것은 이제 어떤 평화 체제를 구축하기 위한 하나의 불가피한 조치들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지만 저는 거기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네. 네네. 네.
분명히 이 평화라는 것은 힘을 바탕으로 한 그런 강력한 그런 대처가 있을 때 평화가 얻어지는 것이지, 북한의 눈치만 보고 계속 북한에 양보한다고 해서 그것이 얻어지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그렇죠. 네.
지금 북한의 지금 노리는 것은, 북한이 노리는 것은 결국 핵 보유국 아니겠습니까?
네네.
지금 그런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
그렇죠.
저는 그렇게 걱정을 합니다.
네.
파키스탄식으로 지금 누구나 지금 얘기하고, 어제도 엥겔 위원장이 얘기했습니다마는 김정은이 이 핵을 포기할 의지는 거의 없는 것으로 지금 모든 전문가들이 그렇게 공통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네.
그런 마당에 이렇게 계속 북한에 양보만 하게 된다면 결국 북한은 핵 보유국으로 국제적으로 공인을 받을 수밖에 없고, 적당히 ICBM이나 적당한 그런 군축 정도로 결국 핵 보유국 지위를 인정받고 미북 간의 어떤 그런 관계가 수립이 되면서 이 대한민국만 굉장히 소외되고 핵의 직접적인 위험을 받는 이런 상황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 내에서 그렇다면 대한민국도 핵을 보유해야 된다.
네네. 네. 네네. 네. 그렇죠. 네네. 네.
또 혹은 미국의 전술핵을 반입해야 된다.
네.
이런 주장들이 점점 힘을 싣고 있는, 힘이 실리고 있는 그런 형국이다.
그렇죠. 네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 최근에 황교안 대표께서 내년 총선을 대비해서 그 대통합을 발표하셨고 추진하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이 문제를 어떻게 이끌어 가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총선을 앞두고 보수 대통합은 너무나 당연한 수순입니다.
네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보수 대통합, 정당 간의, 보수 정당 간의 통합을 넘어서서 어떤 문재인 정권에 반대하는 모든 제세력이 통합하는 그야말로 소위 국민 대통합을 이뤄내야 된다.
네네. 네네.
지난 10월 3일 날, 9일 날, 또 25일 날 서울역에서 광화문을 가득 메운 그 수많은 수백만의 국민들의 심정을 아우를 수 있는 그런 국민 대통합을 우리가 이뤄내야 다음 총선에서 우리가 문재인 정권을 심판할 수 있다.
네네. 네.
저는 그렇게 보고요.
네네.
우선 황교안 대표께서 제시한 보수 대통합은 하나의 첫 단추다.
아,
그런 면에서 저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은 강 의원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포인트는 바른미래당 뭐 이렇게 우리 공화당을 다 포함해서 시민단체까지 포함된다는 말씀입니까?
우선 이제 황교안 대표께서 처음에 이제 바른미래당의 이제 변혁 유승민계 의원들과 우리 공화당을 같이 아우르는 보수 대통합을 하자고 이제 그렇게 제안을 하셨는데요.
네. 네.
일단은 유승민계는 일단 화답을 했고요.
네네.
이제 우리 공화당 조원진 의원 측은 이제 거부를 했죠.
네네.
그래서 일단은 먼저 이제 바른미래당의 변혁 모임과 그다음에 우리 자유한국당 간의 통합 문제가 지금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진통은 있고 뭐 서로 연애를 하더라도 좀 밀고 당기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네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낙관적으로 봅니다. 그런데 이 보수 대통합, 이 보수 정당 간의 통합의 가장 큰 문제는, 전제는 뭐냐 하면은 총선의 승리입니다.
네네. 그렇죠.
그런데 그 총선에 승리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변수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잘 아시다시피 바로 선거구제의 변화입니다.
네네.
그래서 12월 3일 패스트트랙에 올려진 연동형 선거구제, 비례대표제 선거제 관련된 법안들이 통과되느냐 되지 않느냐에 따라서 보수 대통합에 이 성사되느냐 안 되느냐, 또 성사된다면 어떤 형태로 성사가 될 것이냐 하는 것이 결정될 것이다.
아, 네. 네네. 그렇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그러니까 내년 총선의 중요성을 다시 강조하지 않아도 얼마만큼 중요하다는 게 모두가 아는 바인데요.
예, 예.
만약에 내년 총선에서 지금 여당이 승리하고 야당이 패한다면 어떤 결과가 초래된다고 보고 계십니까?
그것은 그야말로 우리 대한민국의 국체 그리고 정체성이 정말 흔들리는 그런 사태가 초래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네. 네.
이미 문재인 정부는 사회주의에 굉장히 가까이 가는 그런 개헌안을 이미
네.
과거에 제시를 한 바 있습니다.
네네. 네.
그때 자유한국당이 의석이 좀 저지하는데 부족했지만 그때 바른미래당의 김무성계를 저희가 이제 끌어안아 가지고 개헌을 저지시켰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네네. 네.
그때 바로 헌법상의 그 개헌 내용은, 문재인 정부가 제시한 그 개헌의 내용은 헌법상의 자유민주주의 대신에 자유를 빼고 그냥 민주주의만 하자, 이런 건데요.
네. 네. 네.
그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그야말로 지금 북한도 자기들이 민주주의를 하고 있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런데 이 민주주의의 가장 기본 전제는 바로 자유입니다.
네.
정말 인간의 존엄과 자유가 전제되지 않는 자유가 없는 민주주의라는 것은 그야말로 참 민주주의를 가장한 그야말로 독재 체제밖에 저는 아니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사회주의식 개헌은 반드시 저지해야 된다.
네.
만약 저희가 총선에서 패배하고 개헌 저지선이 무너진다면, 100석 이하로 무너진다면 바로 그런 제가 걱정하는 그런 끔찍한 상황이 올 수 있다.
네네.
저는 그렇게 걱정을 합니다.
네, 그렇다면 의원님께서는 내년 총선을 어떻게 전망하고 계십니까?
저희는 총선에서 저는 낙관적으로 봅니다. 지난 우리 피플 파워, 홍콩처럼 우리 대한민국이 베네수엘라로 가서는 안 되겠다라는 정말 우리 깨어있는 다수 국민들이 지난 10월 3일, 9일, 25일 서울역에서 광화문을 가득 메웠습니다.
네네. 네. 네. 네.
저는 그것을 보고 정말 눈물이 났습니다. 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깨어있구나.
아, 네. 네네.
대한민국 국민들이 저희 자유한국당이 걱정하는 것과 똑같은 걱정을 지금 하고 계시는구나.
네.
정말 미래를 위해서 정말 그날 3.3.5 온 가족들이 다 광화문으로 몰려 나왔습니다.
네.
아무도 자유한국당이 동원한 게 아닙니다.
그렇죠.
서로 정말 이 SNS로 정말 사발통문을 돌리셔서 정부 자발적으로 나오신 분들이 바로 그 수백만의 대한민국 국민들이셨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그 국민들의 열기가 바로 우리 자유한국당 그리고 자유한국당을 중심으로 한 보수 정당에게 반드시 표를 몰아주실 것이다. 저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굉장히 전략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현명한 판단을 하실 것이다. 지난 총선 때 저희 그 보수 정당을 심판하셨던 그런 판단력, 현명한 결정이 이번에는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는 쪽으로 우리 국민들이 현명하게 표를 몰아주실 것이다.
네네. 네. 네네.
저는 그렇게 낙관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의원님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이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제는 이 자유에 너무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그걸 떠나서는 아마 모든 게 힘들지 않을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자유를 뺏기려고 하지 않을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도 20대 저희 젊은 층이 가장 갈구하는 것이 자유입니다.
그렇죠.
정말 그 친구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바로 자유이고, 그것이 저희 바로 보수정당, 우파들이 가장 강조하는 가치와 맥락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네.
물론 저희 자유한국당 보수 우파도 공정해야죠. 저희도 그 공정을 강조합니다. 공정하지 않는 보수 우파, 그것은 부패한 보수 우파에 불과하고 그런 자유만 가지고, 그러나 부패한 자유, 어떤 부패한 어떤 그런 그 정당으로 절대 국민들의 마음을 사지 못합니다.
네.
그리고 그것은 올바른 보수 우파가 저는 아니다 이렇게 보고요.
네.
정말 저희가 자유한국당이 공정성과 정말 자유, 그야말로 또 복지, 이런 미래지향적인 가치를 가지고 국민들에게 어필한다면 저희는 총선에서 승리할 수 있다.
네. 네.
국민들의 힘으로, 피플의 파워로 저희는 다음 총선에서 이길 가능성이 저는 충분히 있다.
네.
저는 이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내년 총선을 아주 상당히 낙관적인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 거고요.
예.
이 질문은 이제 조금 지나간 일인데, 지난 5월과 6월에 상당히 힘든 시기를 의원님께서 보내셨거든요.
네네.
혹시 그 문제와 관련돼서 뭐 하고 싶은 말씀이 없는지요?
제가 이제 그 기밀 유출 사건으로 이제, 예, 그 정상 간의 통화 내용 기밀 유출로 고발된 사건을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저는 이미 그 사건뿐만 아니라 패스트트랙으로 정말 그 불법 사보임으로 인한 불법 여권의 불법 사보임이 촉발한 그런 패스트트랙 강행에 반대하고 거기에 저항했다는 이유로 이미 여권으로부터 3건의 고발을 이미 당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아, 네.
그리고 또 기밀 유출건으로 또 4번째 고발을 당했는데요. 저는 그 사건은 정말 한마디로 정말 너무 어처구니가 없는 사건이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네.
정말 마른 하늘에 정말 날벼락 같은 일을 제가 당했는데요.
네네.
정말 그것은 이 입 바른 소리를 하고 정부를 견제하고 비판하는 야당 의원을, 그것도 초선 의원을 정말 그 탄압하고 그야말로 입에 재갈을 물리게 하기 위해서 더 이상 저 친구가 좀 제발 비판을 안 해, 정권의 아픈 데를 지적하고 비판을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목적 하에 정말 그 이루어진 사건이었고요.
네. 그렇죠. 네. 네.
그 사건의 와중에서 정말 억울한 정말 그 외교관이 희생된 정말 참 어처구니 없는, 그리고 이 정권에 정말 무도한, 정말 그 아주 정말 과도한 그런 탄압이었다.
네.
저는 이렇게 정의를 하고요. 정말 저에게 씌워진 누명이나 고발은 정말 이거는 선진 민주국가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네.
지금 한번 보십시오.
그렇죠.
트럼프가 각 국가 정상 간에 여러 가지 통화하는 내용들이 지금 다 속속 다 밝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민주주의 국가는 그것이 다 알 권리의
네.
명분으로 다 국민들이 다 수용을 합니다.
네.
대통령도 거기에 대해서 큰 의의를 제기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상 간의 통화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지금 왕조시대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니죠.
왕조시대도 아닌데 대통령의 워딩 몇 개가 언론과 야당에 의해서 공개됐다는 이유로 이렇게 쇠몽둥이를 들고 정말 달려드는 정권은 저는 정말 참 보다 보다 좀 처음 봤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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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과거 이 50 때도 저는 이런 일이 없었지 않나.
네.
저는 그렇게 참 개탄을 합니다.
네, 국민들은 그래도 다 국민들의 알 권리를 이렇게 하셨다는 데 대해서 인정을 할 것이며 또 이 진실은 항상 이 거짓을 이기는 법이니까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 언론계에서 승승장구 하시다가 그 험한 정치계에 들어가셨는데 어려운 점은 없으세요?
네, 제가 이제 비례대표, 언론계 몫의 비례대표의 이제 제안을 받고 이제 국회에 들어왔습니다.
네.
나름 이 언론계의 이익을 대변하고, 그리고 제가 기자 생활을 할 때나 또 지금 국회에 있을 때나 제가 추구하는 것은 정말 국민의 자유, 그 중에서도 국민의 자유의 확대, 그리고 그 중에서도 언론의 자유에 제가 가장 중점을 두고 의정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아.
그래서 최근에 여러 가지 공영 사태에 부당한 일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누구보다도 목소리를 높이고, 최근에 또 조국 수사 사태 이후에 여러 가지 법무부에서 무슨 기자들에 대해서 제재를 하거나 했을 때 제가 정말 이것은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도 어떤 검찰과 언론의 협조에 의해서 나왔는데, 그렇다면 이 50 때보다도 못한 언론 환경으로 돌아가는 거 아니냐라고 제가 대정부 질문에서 질타를 하고, 또 국회 운영위 국정감사에서, 청와대 국정감사에서 지적을 하고 해서 지금 결국 그게 사라졌습니다.
네네. 네네. 그렇죠.
제 공이 아니라 국민이 원하는 바, 그리고 바른 말, 옳은 소리를 국회에서 함으로써 이 정권이 바르게 갈 수 있도록 전 하는 것이 저의 역할이라고 보고요. 국민들이 주신 그런 사명을 기자로 있을 때나 언론인 활동을 할 때나 또 국회에서 국회의원 활동을 할 때나 변함없이 한결같이 일관되게 해나갈 그런 생각입니다.
네. 네, 이제 내년 총선이 몇 개월 안 남았는데요.
네,
이제 비례대표에서 지역구 출마를 생각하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어디에 출마를 계획하고 계십니까?
네, 제가 이제 1년 반, 벌써 1년 8개월이 됐네요. 그때 저희 당협에 이제 좀 이 공석이 생겼습니다.
네네.
대구 지역에 잘 아시다시피 조원진 의원님께서 이제 그때는 그 대한애국당입니까?
네. 아, 네. 그렇죠. 네.
당을 창당하셔서 이제 탈당하시는 바람에 그 대구 달서병의 당협이 옛날 같으면 지구당이죠.
네네. 아, 네.
지구당이 한 9개월가량 공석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당원들이 정말 그 빨리 당협위원장을 임명해 달라라는 그런 청원이 있었고요. 제가 이제 또 대구 지역에 연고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고등학교도 가까운 지역에 있고 해서 거기에 당협위원장을 맡아서 벌써 1년 8개월, 9개월 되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제가 대구를 위해서 대구 경제 발전 또 대구의 여러 가지 지역 발전을 위해서 나름 저의 모든 역량을 동원해서 차근차근 대구 시민들을 위한 여러 가지 활동을 했고요.
네. 네.
자세히 말씀 다 드릴 수 없습니다만은 그래서 많은 좋은 평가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네.
저는 재선을 해야 되겠다는 목적이 두 가지입니다.
네.
우선 제가 맡고 있는 대구 지역의 경제가 많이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많이 현 정부 때문에 많이 소외받고 있고요.
네.
그래서 대구의 발전을 좀 제가 일으켜야 되겠다, 만들어내야 되겠다는 생각이 또 하나 있고요.
네.
두 번째는 탄핵 사태로 너무 억울하게 저희 당이 정권을 잃었습니다.
네. 아,
그때 정말 제가 봤을 때는 정말 그 친박, 비박 그 두 세력 간의 싸움이 정말 가관이 아니었습니다.
네네. 아,
그래서 그 정말 내분이 일어나서 우리 보수 세력 내부에 그런 내분이 일어나서 저희가 정권을 어처구니 없이 내주는 이런 사태를 겪었는데요. 정말 저는 이번 총선에서 이제 재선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곧 대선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반드시 그때 탄핵 어처구니 없이 당한 탄핵을 저희가 다시 정권을 찾아와서 그때 잘잘못을 따지고 또 지금 현재 이 실정을 거듭하고 있는 이 민주당 정부의 지금 집권을 끝내고 다시 저희가 새로 대한민국을 다시 발전의 궤도에 올려놓기 위해서 제가 정치를
네네. 네. 아, 네네. 네. 네. 출마를.
계속하고 재선에 도전하는 그런 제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네. 네, 마지막으로 이 워싱턴 동포들에게 혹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네. 이 워싱턴 지역은 정말 중요한 곳입니다. 한국과 미국을 연결하는 한국과 미국의 가교의 가장 중심에 놓여 있는 곳이 바로 워싱턴 DC 아니겠습니까?
네네.
그리고 워싱턴 DC의 교포분들이야말로 가장 정치적인 식견이 높고 그야말로 가장 또 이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그런 분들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워싱턴 특파원 시절에 많은 분들을 제가 사귀고 저희 애들도 그 초등학교에 다니고 했습니다만은 정말 이 미국을 움직이는 곳이고 또 한국과 미국의 가교 역할을 하는 중심 지역이고 그리고 여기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 결정이 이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움직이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정말 워싱턴 우리 주변에 우리 교포 사회가 얼마나 중요한지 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아, 네네.
그래서 앞으로 우리 교포님들 또 우리 동포분들께서 더욱 늘 우리 대한민국을 걱정해 주시고 더 좀 실천 같이 행동으로 우리가 함께 싸우고 싸울 일이 있으면 또 싸우고 또 저희가 필요하면 또 도움도 받고 저희가 또 국회에서 또 우리 교포 사회를 위해서 도울 일이 있으면 돕고 그렇게 하겠다는 각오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네네. 네네. 네네.
네, 지금까지 강효상의원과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